산전 진찰.
产前检查。
어디가 불편하셔서 오셨나요?
您哪里不舒服？
제가 생리가 불규칙한 편인데 두 달째 안에서 임신 테스트를 했더니 임신이라고 나와서요.
我的月经周期本来不规律，最近两个月没有来月经，我用验孕棒测了，结果显示怀孕。
아, 그러셨군요. 축하드립니다. 생리 마지막으로 한 날짜가 언제세요?
是吗？恭喜您，您最后一次月经是什么时候呢？
달력을 볼게요. 칠월 칠일이네요.
我看日历吧，七月七日。
먼저 초음파부터 해야 합니다. 임신 확인은 초음파로 합니다.
您首先需要做超声检查，一般用超声波确认怀孕。
네, 선생님.
好的。
조금 불편합니다. 놀라지 마세요.
您会有点不舒服，请配合一下。
여기 자궁 안에 임신낭 아기집 이 보이네요.
这里子宫里有妊娠囊。
심장 소리 들리세요? 축하드립니다. 임신 육 주 되셨네요.
您能听到胎儿心跳吗？恭喜您，您怀孕六周了。
감사합니다, 선생님.
谢谢医生。
다시 진료실로 오세요.
请您再来诊室。
축하드립니다. 임신 육 주네요. 첫째인가요?
恭喜您，您怀孕六周了。您第一次怀孕的吗？
네, 사실 일 년 전에 임신 초에 유산한 적이 있습니다.
其实我一年前怀孕初期流产过。
그러셨군요.
是这样啊。
임신 초기에는 조심하셔야 합니다. 다음 예약에 오셔서는 산전검사로 혈액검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怀孕初期应该小心，下次就诊时您需要进行血液检查。
혹시 중간에라도 출혈이 있거나 배가 아프면 언제든지 오십시오. 다음번에 초음파하고 예정일을 알려드리겠습니다.
如果您出血或肚子疼，请随时来医院。那么我要在下次就诊时进行超声波检查后告诉您预产期。
네, 알겠습니다.
好的。
그리고 혹시 엽산 드시고 계신가요?
您在吃叶酸吗？
아니요. 영양제 먹어야 되나요?
没有，我要吃营养补充剂吗？
꼭 그런 것은 아니지만 엽산이 기형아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제가 처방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不一定，可是叶酸能够预防绝大部分婴儿神经管畸形的产生。我给您开处方。
감사합니다.
谢谢。
곧 입덧이 시작할 것인데 좋은 음식으로 골라 드시고 무리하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축하드립니다.
您可能会开始害喜，请多吃健康的食品，避免身体受压力的运动和家务等。
감사합니다, 선생님.
谢谢您。